우리는 어떤 것들을 준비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이 나오겠죠. 뭐 교육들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대처 방안으로 전문가들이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다독입니다. 리딩. 우리 친구들 책 많이 읽어요? 영어 동화책은 읽어봤어요? 네, 아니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머님들께서 많이 책도 사주실 거고 아니면 원이나 학교에서도 많이 접해봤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주로 아마도 읽었다는 것들이 어, 읽었다는 것들이라는 표현은 좀 그러네요. 읽었던 내용들이 동화나 소설, 우리 아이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내용들의 픽션 스토리였을 거란 말이에요. 좋아요. 굉장히 좋거든요. 우리 친구들이 책과 친해질 수 있는 시기가 되고요. 올바른 독서 습관을 갖게도 도와줍니다. 그리고 올바른 문법으로 짜여진 정확한 영어 표현을 습득할 수 있게 도와줘요. 그래서 책을, 책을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런 픽션 스토리 위주로 주로 많이 읽으셨다고 한다면 이제는 읽을 거리의 전환이 필요한 시기예요. 뭘로? 논픽션 스토리로. 왜요? 왜 굳이 논픽션 스토리로 넘어가야 되죠? 왜냐하면 교과서의 형태가 그러하고요. 그리고 논픽션 스토리는 내가 아웃풋, 즉 발화를 하기 위한 중간 과정을 굉장히 축소시켜줘요. 내가 굳이 수고를 덜 해도 될 만큼 이미 정제된 인풋들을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읽을 거리의 전환이 필요한 시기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논픽션 스토리는 일단은 현실입니다. 라임을 맞추기 위해서 어거지로 단어를 끌어오지도 않고요. 은유적 표현도 덜 사용하는 편이에요. 우리가 실제 생활에서 사용하는 말들 위주로 펼쳐져 있어요. 그리고 논리적으로 논리 정연하게 펼쳐진 글들이 문법에도 걸맞게 나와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자체로도 이미 너무너무 훌륭한 인풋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이런 읽을 거리들 중에 뭘 선택을 해야 될까를 고민을 해봤어요. 어머님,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육하 원칙에 의해서 논리 정연하게 쓰여진 글이에요. 사실에 근거하고요. 주장을 뒷받침하는 근거들을 명확하게 제시를 해줍니다. 뭐가 떠오르세요? 네? 신문, 신문, newspaper. 맞아요. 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신문을 당장 읽어야 하나요? 우리 주변에 굉장히 많은 영자 신문들이 있어요. 이 영자 신문들을 읽어낼 수 있어요? 없어요. 우리 친구들한테는 절대로 적합한 게 아니에요. 일단 주제가 맞지 않아요. 걸러져 있지 않고요. 쓰고 있는 어휘나 말들 자체가 아이들에게 전혀 적합하지 않아요. 너무 어려워요. 바로 흥미를 잃고 나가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걸러주셔야 돼요. 우리 친구들에게 딱 맞는 주제, 딱 맞는 레벨을 골라주셔야 돼요. 영자신문의 장점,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명확한 표현, 군더더기가 없어요. 꼭 나와줘야 되는 표현들을 정확한 문법에 맞춰서 지금 현재 쓰는 말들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랬을 때 이 친구들이 이런 정제된 인풋을 통해서 아웃풋으로 나가는 과정이 축소되면서 훨씬 원활한 발화를 진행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자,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중학교에 갔습니다. 그래, 너의 꿈이 뭐니? What do you want to be? 질문 나왔어요. 여기에 대한 대답을 해야 되죠. A라는 친구가 대답합니다. 저는 영화 감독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영화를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음, 멋있는 영화 배우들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화 감독이 될 것입니다. 라고 대답했어요. 자, 또 다른 친구 B가 대답합니다. 저는 영화 감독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영화를 너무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영화 감독이 되려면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어야겠지만 먼저 대본을 영화로 만들 수 있어야 하고 배우들에게 연기 지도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음악을 골라야 하는 건 물론이고 필름을 편집할 수 있는 능력도 있어야 합니다. 영화를 만드는 과정이 많이 힘들고 어렵겠지만 굉장히 흥미로운 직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언젠가 굉장히 유명한 영화 감독이 될 것입니다. 자, A와 B의 두 친구를 대답을 들었어요. 어떤 친구한테 더 높은 점수 주시겠어요? B! 어우, 멋있다. 말을 잘한다와 말을 조리 있게 잘한다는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예시로 드렸던 내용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정제된 내용의 인풋을 지금 받아들였습니다. 기사를 통해서. 자, 눈으로 봤어. 오케이. 이제 내 건가요? 내 거 아니에요. 눈으로 보고 끝났죠? 이러면 그냥 제 거 아니에요. 신문에 있는 거예요. 신문 거예요. 이걸 내 거로 만드는 과정이 피, 필요해요. 인풋을 아웃풋으로 발전시키기 위한 그 중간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 말입니다. 이 과정에서 어떤 것들을 진행할 수가 있을까요? 예를 들면 어휘들을 check up할 수 있겠죠. 아, 각 기사마다 우리 친구가 몰랐던 단어들, 이 단어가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를 check up할 수 있어요. 테스트를 보셔도 돼요. 이거는 그 시스템을 갖춘 곳들도 있고요. 그렇지 않은 곳들도 있으니까 시스템을 갖춘 곳들은 어머님들께서 그걸 충분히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런 포인트들을 직접 짚어주시면 돼요. 비단 신문뿐만이 아니라 독서를 할 때도 이런 방법을 사용하시면 참 좋아요. 자, 단어 짚어줬습니다. 이제는 말을 한번 해볼까요? 문장을 읽어주는데 오른쪽 옆에 그래프가 보이십니까? 조그맣게 보이시죠? 파란색은 원어민의 억양이에요. 빨간색은 학생의 억양이에요. 많이 다르죠? 이 갭을 반복 연습을 통해서 줄여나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고 dictation 활동 통해서 어휘, 인지는 물론이고 듣기까지 체크해 주실 수 있어요. 자, 중간 과정을 했어요. 왜? 나에게 주어진 신문을 보고 나에게 주어진 인풋을 보고 내 것으로 만드는 연습을 했어요. 이제 어떻게? 발화해야죠. 그래야 완벽하게 제게 되는 거예요.
연습을 합니다. 질문이 주어지겠지요. 여기에 대한 이 질문을 보고 나에게 주어진 정제된 인풋과 나의 생각을 잘 조화를 해서 멋진 답안을 만들어낼 수 있게끔 유도하는 거예요. 물론 당연히 모두의 답이 같을 수는 없겠죠. 그럴 때 그냥 제시되는 예시로 보여주는 모범 답안을 보고 예쁘게 다듬어 나가는 거예요. 이런 활동들을 해야 내게 되는 거예요. 그냥 보시고 끝내시면 안 돼요. 아셨죠?